됐어.
음.
안녕하세요. 강당골 농장입니다. 그 저희 고추밭에, 예, 고추가 이제 다 커짐에 따라서 저희 고추밭에 그 큰 장말뚝을 박고 있습니다. 예, 여기 보시면 이 고추가 이제부터 그 벌어지기 시작을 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벌어지게 되면 이 그 고추끈을 이제 그 여유를 줘서 묶어줘야 되기 때문에, 예, 기존 말뚝보다 좀 더 굵고 좀 큰 것을, 예, 제가 옆에서 이제 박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줘야, 예, 고추가 더 커졌을 때 다 좀 이렇게 총기총기 좀 모아지는, 예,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고추 상태를 보니까 고추가 상당히 잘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오늘 물도 줬고 지금 이런 작업도 마무리합니다. 그리고 또 고라니가 들어와서 한바탕 또 해줄 것 같네요. 예, 그래서 고라니 또 방지하는, 예, 그런 그물망도 치고 그랬습니다. 예, 고추가 참 제가 보기엔 튼실한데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떻습니까? 예, 제가 올, 올 고추는 좀 정성을 좀 쏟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, 예, 지금 고추가 아주 튼실합니다. 와, 요 방아다리에 고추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 안 따줬더니 상당히 커졌네요. 그 계속 놔두겠습니다, 그냥. 네. 요것은 그 철물점에서, 예, 요걸 구매했습니다. 이게 그 말뚝이 커서, 말뚝이 커서 이걸 망치로 박을 수가 없어서, 예, 이걸로 박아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구매했는데 이렇게, 이렇게, 예, 이렇게 박아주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강당골 농장이었습니다. 예.